이 넋을 싣고 가라 그래요. 그럼 저승사자가 덮어져 있으니까 안 보일 거 아니에요.
네네.
방으로 들어갈라 그래요.
예.
그럼 저희가 하는 행위가 칼을 가지고 양쪽에 들고 방문을 막 긁어요.
네. 네.
양쪽으로요.
음.
안녕하세요. 나랏장군당 구자형입니다.
어, 이제 제가 어, 이제 어떤 이런 굿이라든지 이런 촬영들을 해보면서 조금 특이했던 어떤 기억들이 있어요.
예. 예. 예.
어, 막 닭이 막 묶여 있고 그리고 어떤 이 닭을 막 산 닭을 죽이고 이런 것들을 제가 본 적이 있는데.
예. 예. 아, 예. 닭을 가지고 하는 건요.
예. 네네.
쉽게 말해서 집안에 우환이 있다든가 그러면 이제 대수대명을 친다 그래요.
네네.
저희가.
음, 대수대명이요.
대수대명이다.
네.
집안에 환자가 오늘 내일 오늘 내일 한다. 근데 사주를 받는데 죽을 운은 아니야.
음, 어,
그런데 병원에 가도 그게 치료가 안 돼.
네네네.
그럴 때는 일반인들이 찾아와요. 대수대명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나 대신 누가 간다. 누구라는 걸 뜻하는 게 닭이에요.
아, 닭이, 예.
다, 그런 닭을 어떻게 하느냐? 집안의 환자 손톱, 발톱, 머리카락을 잘라요.
네. 네.
그 다음에 생쌀 있죠?
네.
생쌀을 나이 수대로 입에 넣었다 침을 묻혀야 돼요.
음,
그래가지고 그걸 그대로 가져와가지고 닭 입에다 넣어요.
네.
넣어가지고 사람 일곱 매디 염하듯이 그렇게 염을 해요.
음, 음,
염을 해가지고 이제 음식 장만하고 뭐, 어, 이제 조금 뭐 구태 형식이 될 수도 있고 치성의 형식이 될 수도 있어요.
음.
그럼 이제 음식을 다 해놓고 그 환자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
그 환자를 눕혀놓고 이제 저승사자를 불러드려야죠.
저승사자를요?
그렇죠.
오,
왜냐면 저승사자가 와야지 망자를 데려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망자를 데려간다는 게 이 아픈 환자를 데려가는 게 아니라 이 환자의 넋을 가지고 혼을 가지고 이 닭에다 실어놔야죠.
그렇죠. 음,
환자는 방에다 누워놓으시고 마당에다 멍석을 깔아요. 그러면서 닭을 이제 그 멍석에다 눕혀놓고 이불을 덮어요. 이불을 덮고 이제 쉽게 말하면 이제 금전이죠. 금전을 가지고 천석이야, 만석이야, 십만석이야, 백만석이야 해서 저승사자를 불러드려요.
음.
그럼 저승사자를 가지고 이 넋을 싣고 가라 그래요. 그럼 저승사자가 덮어져 있으니까 안 보일 거 아니에요.
네네.
방으로 들어갈라 그래요.
예.
그럼 저희가 하는 행위가 칼을 가지고 양쪽에 들고 방문을 막 긁어요.
네. 네.
양쪽으로요. 환자를 불러내려고.
네.
그러면 나오면 절대 안 되죠.
음,
막 긁어. 망, 저기 뭐 환자 나와라, 환자 이제 생년월일을 하면서 막 불러내.
네.
그래, 그래도 나오면 안 돼. 그러면 이제 멍석에다가 이제 거기서 넋을 거기다 실어가지고 망자를 이제 거기서 이제 사자를 거기서 싣고 가, 데려가게 하는 거예요.
음,
내 보내고 나면 희한하게도 아픈 사람이 겨나와요. 이건 실화예요. 분명히 십오 년 전에 그런 일을 했어요. 저희 신아버지하고 어떤 이게 한 할머니가 오늘날 하신다고 병원에도 병명이 집안에선 그런 게 지푸라기라도 잡는다고 찾아와서 대수대명을 치러 갔어요.
네.
다 하고 나니까 할머니가 겨서 나와요. 일어나지도 못했던 양반이.
어,
그러면서 시원한 냉수를 달래요. 물을 달래요.
네.
그러더니 안 줘요.
네.
씻은 듯이 났어요. 그러고 나서 몇 년은 더 사, 사셨어요.
어, 아, 그 대수대명이라는 게 그 굿의 하나의 일부인 거죠, 그러면?
예. 이제 굿의 일종이 될 수도 있고, 그러나 급한 사람들은 굿할 돈이 없잖아.
네네네.
없는 집에서는 어떻게 조그맣게 음식이라도 해놓고 흉내라도 냄새는 풍겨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래, 그렇게라도 해야지. 일단 살려놓고 봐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대수대명 한번 쳐봐. 밑져야 본전이야.
네, 맞아요.
그러니까요, 굳이 나쁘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아, 이럴 수도 있구나 라고 잘 참조하셔가지고 집안에 우환이 있는 집들은요, 가까운 데 찾아가셔서 한번 대수대명도 한번 쳐봐도 좋은 것 같아요.
네.
예, 다음엔 또 좋은 주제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